잘 잤다. <laughs> 커피랑 이것도 샀어요. 맛있겠죠? 이렇게 가끔 에스프레소 먹는데 저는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맛있어.
한약 같아요, 한약. 맛있습니까?
써.
<laughs>
쓴맛에 먹는 거야, 이거. 오, 에스프레소 싱겁네. 맛있어? 먹어보자. 먹으려고.
맛이 없어요. 생김새로 사람 유혹하는 거 아니야?
나는 안 유혹했는데. <laughs> 할까? 정민이 커피 이거 일단 들고 가자.
오빠가 좋아.
뭐야? 그거 뭐야?
이거 손 운동하는 건데 손 운동할 겸 음식도 집을 수 있어.
응.
근데 좀 빡세네.
너무 딱딱한 거 아니야, 이거? 엄청 조금이네.
응.
네, 안녕.
아, 진짜.
오빠 안녕.
안녕. 나는 이거 살 거야. 프라이팬 뚜껑 덮는 거.
잘했어.
안녕. <laughs>
오빠 너무 귀여워.
산타 너무 이쁘다.
아니 이렇게 뭐 물속에 있어. 근데 이거 깨졌다?
응?
누가 떨어뜨렸나?
어, 핑크 접시다.
우와, 예쁘다.
이거는 그거야. 이렇게 샐러드랑 찹스테이크 이렇게 찹스테이크 접시. 이거는 샐러드 접시야. 샐러드 이렇게 해서 가든 샐러드 아니야? 뭐 이거는 그거야.
응. 뭐.
아니 그 순두부 이렇게 넣어서 간장 이렇게 해서 떠먹는 거야. 이렇게. 이거는 취급 안 해. 플라스틱이야.
그러면 이건 뭔데?
이거? 이거는 밥그릇이지.
너무 작은데? 아, 맞네?
원래 탄수화물 소량 섭취를 위한 밥그릇이야.
헐. 이런 거 갖고 싶다. 막 여기에다 케이크 이렇게 담아가지고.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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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가 방금 만든 노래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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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차트인 했으면 좋겠다.
빌보드? <laughs> 하고
어, 다 샀어?
걸 샀어요.
이것도 샀어. 냄비 뚜껑. 맨두.
어?
집에 가면 틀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응. 잘 먹겠습니다.
입니다.
개찍나.
맛있는데? 이게 스테이크다, 이거.
빨리. 이거 그래도 필요한 거 잘 갖다 놨다.
응,
일찍 오니까 차 안 막혀서 너무 좋다.
맞아. 응.
물통이랑 선글라스를 들고 장시간 차에 갇혀있다 보니. 와, 정민 고음 잘하네. 뭐야? 인터넷 센터.
요거를 요렇게.
이렇게. 정민 이거 풀면 내가 상 줄게. 이거 어떻게 푸냐 이거?
뭐, 아, 줘봐. 무슨 상 줄 건데?
어?
상 뭔데? 뭐 줄 거야? 빨리.
글쎄.
아니, 나 상 있으면 빨리.
상? 몰라. 아, 헐. 그거 뺐네? 빼면 반칙인데.
아니, 왜? 여기다 이렇게.
이거 어디다 하는 건지 알아?
알지?
여기 뾰족한 거 있거든.
어디?
여기 하는 거거든.
어떻게 알아?
왠지 이거 다르라고 딱 해놓은 거 같지 않나, 느낌이.
알았어.
인정? 이거 이름 뭔지 아나? 동그라미.
Rose gold ball.
아니다. 오너먼트.
잘났어.
이거 나무 안 달았네, 나무.
그다음에 그거 하지 말자.
뭐야? 이거 중요한 천사.
그거 어디다 하는 건데?
이거?
여기?
아니, 이거 정해진 게 아니다. 이거 우리 취향대로 하는 거다.
알았어.
세상에 정답이 없다. 오, 귀엽다.
많아? <laughs> 너무 많지 않았어?
너무 많아? 이거 좀 뺄까? 이거 하나? 이거 너무 큰데?
어.
그지?
너무 대롱스야.
그래.
그래서 화룡점정.
그래.
나 <laughs> 이거 오빠 이상한데 이거 별? 왜 이렇게 솟았어? 잠깐만.
아, 그러면은 약간 밑에 달자.
그치?
그거 해서 약간 내라라.
네라라가 뭐야?
내려라.
아, 사투리야?
어.
아니면 말을 잘못한 거야?
아니요, 사투리다. 뭐 말을 잘못해. 말을 왜 잘못하노?
아니, 혀가 꼬였? <laughs> 잠깐, 혀가 꼬였을 수도 있지.
옆으로 좀 당겨줄래?
싫어. 어, 됐다. 왜? 또 뭐가 문제야? 됐잖아, 잘.
잘했네.
이거 봐, 이렇게 숨기면 돼, 이렇게.
알겠다.
힘으로 하면 다 돼.
아, 배 아파.
됐다.
왜 균형이 안 맞냐?
어떤가요? 왜 이렇게 못해, 오빠?
아니, 정민이가 자꾸 움직여서. 딱 예쁘네.
아,
린저?
응.
어, 코 팠대요.
긁은 거야!
아, 좀 스티프하게 견고하게 잡아주시면 안 돼요?
합! 난장판.
원하네.
오빠, 근데 이거 벽에다 거는 거 아니야?
응.
근데 왜 여기다 걸어?
뭐? 어?
그건 어딨어? 벽장식?
뭐가?
벽에다 이렇게 거는 것도 오지 않아?
그건 아직 안 왔다, 배송.
아, 따로구나.
어휴.
지송, 지송.
불신이 가득한데 오늘.
비켜.
실성했노. 아, 이거 불을 먼저 끼워야 되네.
이제 알았어?
아, 그 미리 말해. 와, 미치겠.
뻥이야. 나도 몰랐어. 이건 뭔데?
그거는 작은 거에 다는 거.
아까 전에 또 뭐 있었어. 그건 뭔데?
그거는 우리 작년에 썼던 거.
아.
불신 가득. 인간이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도저히 믿을 수가 없는 상황이야.
윙, 잠깐. 잠깐, 잠깐.
뭐야 그게.
누구세요?
뭔데 그게.
오. 이거 뭐야?
잘 숨겼어, 내가.
응. 우리는 산타가 없기 때문에
응.
우리가 우리 스스로에게 선물을. <laughs> 세상에 산타는 없어.
왜 그래? 여기 어린애들이 볼 수도 있어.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산타야.
무슨 말이지?
돈을 벌어서 사야 돼. 그래서 자기가 산타가 되는 거야.
알았어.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다.
네, 이거는 오빠 와콤 타블렛
일단 이거 내가 샀어.
치약.
이탈리아
프랑스 거 아니야?
마비스 이탈리아 거 아니야?
몰라.
그 이탈리아 피렌체. 이건 치약 짜게도 샀어. 그것도 이탈리아 거야. 우리 올해는 이탈리아 감성.
나 이거부터 뜯어볼까? 이게 뭐냐면 별로 재미는 없는데.
이거 여기 다 나와.
아! 믹서기.
예.
우린 이걸로 토마토 주스도 만들어 먹고 아몬드 오일도 만들어 먹을 거지.
어, 아몬드 우유 만들어줄게.
그래?
오, 오, 짱인데?
유리여서 좋네. 이게 플라스틱이 아니니까. 이건 오빠 잘 써.
응.
대망의
이거 호수 나와. 오, 이거 샘플 그거.
커피?
어.
커피 냄새.
나?
응.
어, 그러네. 오, 오.
오.
이거
와, 예쁘다.
예쁘다. 힘으로 만든.
나 이거 힘으로 안 했어. 아, 엄청 예쁘다.
이거 줄 빼면 안 되고.
아, 알았다니까. 아, 진짜 나를 뭘로 알고 진짜. 이상한 사람이야. 우리도 이제 홈카페를 할 수 있어. 짜잔, 이렇게 우리의 크리스마스 선물 수여식이 <laughs> 끝. 예쁘다.